các bạn Xin chào các bạn Hôm nay mình đi chợ nha Giờ mình đi chợ nha Còn cái gì kìa Đi qua nhớ nhìn xe nha, nhìn qua nhìn về đi qua đường nhìn về Xe té rồi 이거은 오? 가습 들어왔네. 여기네. 어? 가아 뭐야? 어머. 엄청 크네. 어머, 참 뭐, 여기 여기 뭐야? 인데 어, 진짜요? 우리 어느 네. 집 옆에 네. 시장 네. 있어요. 나나 공이 제가 못들가좀즐 Mấy kia hai kì à? kì à. hai kì? hai kia à ít khi kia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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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à 랑암 이거 산다고? 여러분 오로야 2kg 랑암 2kg 랑암 2kg 얼만데? 70,000원 70,000원? 3이2 k 하나 여섯 마리 있네 이 얼마야? 3 5 0 0 0 이거? 채제대랑 네. 아, 저랑 비슷한 거야? 요코라이 네. 아, 뭐. 이거? 3만원만동하나바아이 겠네? 라바아이 겠네? 내랑 내랑? 아, 라바아이 겠네? 만바아이 겠네? 만원바쪽만동이야 초에다가 응? 뭐? 병아리 새끼다. 왜요 병아리 새끼야 <웃음> <웃음> 이거 키워? 집에서 키워? 우리네 병아리가 아니라? 우리

이마는1만8 0원0만원도 가면 이거 가서 어. 또 없다. 좋3다만고프다 배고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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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 1kg에, 응. 1kg에 10개 k g 에0 4 6 1 7 1 1 0 1 0 1 0 0 0 1 5 8

하나 줘. 그다음 만코스티 있었어요. 어언장 먹었는데? 뭐 넣은 어 거? 아니 없는데? 다른 데가 있어. 네. 어. 아좀 만코스티 많이 먹으세요 맞아. 다른 다른 과일 많이 먹어 안 돼. 아 먹을 수 있는데 왜? 아니 도 하고 수도 하고. 굳이.

오늘 오늘 은늘빵스도 먹어요? 아 그렇죠. 조조게 저 좋으게. 이거 라고 아, 이게 이게 애들. 대충 대충 몇몇 g 아, 이거 반쯤 k g 정도반7 k g 아, 2kg 반. 어, 얼마 어마, 나 양이지? 아. 어. 이 응. kg. 이거 그래, 4,000원 정도. 4,000원 정도. 이만 원. 내연에 네, 네. 내 연장. 별도 달라서몇월까지 나오는 거야? 이번에일 텐데? 어? 그러니까 몇월달에부터몇달달에려도베트 때려도 배달 때도 배달 때려도 한국에서는 배달 때려도 배달 때려 조금 커요. 이도 배달 때려도 배달 때려도 배이 때려도 배달 때려도 배달 때지 중간. 타 중간 이렇게 자. 자, 공주 뚜껑 위에 뚜껑 뚜껑 뚜껑. 예, 이렇게. 지금. 신발. 안녕. 어. 마코 신. 셔. 음, 주세 야, 쯤.

ý <laughs> thôi à, <laughs> một cái mà, mình, <laughs> mình, <phải mong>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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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ình ăn xong rồi. Mình xong rồi. Xong rồi. Ăn, nữa, ăn bánh rồi. ăn rồi. ăn xong rồi. ăn xong rồi. ăn xong rồi. ăn ăn xong rồi. ăn xong rồi. ăn